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두식이가 열심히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야. 자, 여러분들 로봇 패권 경쟁 불붙었다! 이런 소식이 또 나와주면서 미국 시장도 로봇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정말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 시장의 1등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안 갈 수가 있나? 자, 여러분들 봐봐. 정말 이거 실화입니다. 수익 인증 억대 나오잖아. 제가 그랬어. 예전에 교육할 때 수억의 이 이익을 보여줘야 되는 종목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정말 인생을 걸어라. 자, 24년도 인생을 걸어라고 했던 종목이 레인보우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였고, 23년도에 제가 인생을 걸어라 했던 게 알테오젠이었어. 자, 여러분들 이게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다 제가 1년에 한 번씩 인생을 걸어야 한다, 이런 종목이 나와. 바로 그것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봐봐요. 우리 이렇게 다, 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 제2의 에코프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잖아. 지금 100%, 지금 13만원에 해가지고 100%밖에 안 왔어. 에코프로가 뭐 100% 먹으려고 투자했어요? 어? 자, 알테오젠 100% 먹으려고 투자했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100% 먹으려고 투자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우리 공부방에서 말씀드린 거, 우리 지금 공부방에 13,000명 있다. 그지? 여기 봐봐. 눈이 어두워도 이 13,239명이 이 글을 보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아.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뭐라 했습니까? 아직이요. 이 레인보우 상승은 시작에 불과하다. 인생을 진짜 바꾸려면 엉덩이를 지금부터 무거워야 합니다. 끝까지 가보자 그랬어, 우리 공부방에서. 우리 공부방에 있는 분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팔면 혼난다 그랬어. 자, 정말 단 한 주도 팔지 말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 자, 여러분들 봐봐. 에코프로가 얼마나 긴 시간 상승했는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미반도체가 이 주도 섹터로 갈 때, 주도 섹터에 스마트 머니가 들어올 때 얼만큼 오랫동안 올라갔는지 알면 이거는 정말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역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런 정도로 긴 시간 계속 오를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우리 삼식이도 우리 또박이도 우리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정말 끝까지 정말 이 흐름을 가고 있다고. 왜 제가 괜히 4차 산업 대장주 한 번도 오르지 못한 나무를 오르고 있다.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 제가 1월 17일에도 또 말해줬어. 자, 봐봐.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말해줬어. 경남스틸도 말해줬지. 폭등. 지금 똑같아, 차트가. 경남스틸도. 경남스틸도 봐봐요. 이거 내가 다 조금 있다가 이거 해줄게. 알려줄게. 경남스틸도 찍어드렸죠. 자, 이 총출동 시그니처, 특급 시그니처라고. 1월 16일 DS 총출동 넘버원 시그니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야. 이건 여러분들이 정말 1월 7일 독보적 추천 시그니처 이런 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이거는 지금 이제 상승의 서막일 뿐이니까. 정말 이거를 저희가 계속 사실 이제 이 전에도 추천을 드렸잖아. 12월 전에 이거 제가 여러분들 봐봐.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12월 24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추천을 드렸어. 추천한 거 14만 6천원에 12월 24일이야. 언제야 여러분? 이날이야. 자, 이날부터 제가 엄청나게 사실은 이제 이 진짜 이 폭등의 시간이 왔다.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 12월 30일. 내가 이거 봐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DS 시그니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10번이나 이렇게 강조드리면서 공부자료 올려드려. 이게 언제야? 12월 30일이야. 자, 12월 30일 언제야? 여기잖아. 24일날 우리 추천드리고 정말 시간이 왔다. 12월 30일날 10번을 얘기했어. 그리고 나서 폭등이 나왔죠. 자, 지금도 똑같습니다. 이 돌파 지금 여기 봐봐. 이것도 이거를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또 삼각수렴 만들었네. 아, 이거 또 터지겠어. 자, 여러분들 보시면 10분봉으로 딱 오늘 봐봐. 지금 여기 여러분들 저점이 지금 계속 저점이 딱딱 잡혀가면서 높아지고 있는 거야. 터트리기 전에 이게 주가가 진짜 터트리기 전에 저점이 이렇게 높아져요. 그러면서 여기가 만약 매물대, 2차 매물대라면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러다가 여기를 맞고 떨어지면서 힘의 균형점이 이쪽에서 몇 점이 나와. 그러다가 폭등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일봉으로 보면 요 정도 되는데 결국은 여기 이 매물 고점에서 소화를 여기 거 진짜 소화하는 거예요. 24만원에 물량이 잔뜩 걸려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자꾸 매물이 나왔는데 이거 금요일날 완전히 소화를 했어. 이거 24만원 시작하면서 시초부터 수급이 들어오면서 정말 시초부터 쫙 올라, 이 바닥 수급으로 그냥 밀어 올려버렸어요. 그러면서 그냥 쭉 그냥 땡겨 올렸어. 그러다가 아 정말 그냥 보내버리겠구나 하는 시간까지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자, 지금 여러분들 이 로봇들이 지금 AI의 핵심 하드웨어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 미중 무역전쟁이 지금 미국 AI 전쟁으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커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부각을 받는 이유가 뭘까요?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여러분들 뭐 요즘 많이 들어봤을 거야. 액추에이터, 감속기, 뭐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로봇이야. 로봇이라는 거는 뭐 띵띵 하는 거, 치킨, 치킨 막 하잖아. 움직이잖아. 그러면 여기 액추에이터 모터야, 모터. 뭐 구동이 돼야지 달리죠. 자동차도 모터 엔진이 있어야지 달리는데 로봇도 엔진이 있어야 간다고. 그러니까 액추에이터, 그리고 감속기 뭐야? 관절이 있잖아, 관절. 관절에 들어가는 게 이제 감속기. 그리고 소프트웨어 뭐야? 이거 안에 칩, 핵심적인 소프트웨어가 들어가서 A일 때 B다. 뭐 이렇게 움직이면 저렇게 움직여라. 그런 게 소프트웨어예요. 이 모든 기술을 사실 다 가지고 있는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뭐 SPG 이런 거는 감속기 하는 기업이고, 하이젠 R&M 이런 거 액추에이터 하는 기업이고, 예를 들면 저기 링크 제네시스 최근에 많이 올랐죠. 추천드렸지만 이런 건 이제 소프트웨어 칩하는 칩이라고 이런 거는. 근데 이거를 모두 다, 이 모든 핵심 기술을 다 내재화시키고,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삼성의 힘까지, 자금력, 그리고 삼성의 조직의 힘, 어떤 조직의 힘이야? 이게 삼성이 중공업이 있으면 거기에도 막 로봇을 깔아버릴 수 있고, 삼성 반도체 공장에 다 이 로봇 깔아버릴 수 있고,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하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얼마나 많은 이 이익을 낼 것인가는 사실 상상 초월이고 이해가 안 될 정도의 그런 파급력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금 떨어지면 무조건 기회고 올라가도 여러분들 엉덩이가 무거워야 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세요. 이 패턴이랑 똑같은 게 지금 사실 있어. 지금 그거 내가 설명을 해줄 거야. 자, 끝까지 봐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지금 매물대라는 것이 있다. 자, 항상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리지만 매물대를 돌파할 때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점에 맞춰서 이 저점들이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어. 각도를 봐야 돼. 이거는 의도적인 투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쭉 이어지면 그런데 이렇게 나온다. 의도적인 투매 구간을 한번 받아가고, 자, 그러면서 저점의 각도가 올라오면서, 자, 여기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점에서 삼각 수렴 패턴을 만들고 폭등을 띄우는 이런 패턴으로 이런 곳까지를 목표가로 잡아놓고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우리 공부방에서 보셨듯이, 자, 홍준표 1등주 경남스틸을 제가 추천을 드린 이유예요. 자, 이런 이유가 지금 명확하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내려갔을 때 제가 이런 말씀도 드렸어. 자, 이런 음봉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쫄면 안 된다. 올라갈 때 사면 음봉에 쫄지 마. 왜 그러냐면 올라가면서 다시 바닥을 만들어내면서 각도가 높아지잖아. 이걸 봐야지. 왜 내려가지? 내가 사면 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자, 그러니까 이 저점이 각도가 오늘 이거 뭔가 심상치 않다라고 이 종목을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과거의 매물대를 뚫으면서 돌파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건 오늘 매수를 해서라도 조금 봐야 되는 거야. 자, 일봉상 이걸 돌파하면 새로운 시세로 가기 때문에 급등이 나와요. 이런 걸 알고 주식을 해야, 아, 이게 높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것을 여러분들께, 자, 여기 봐봐. 차트 교육을 계속 시켜드리고 있어. 이 저점이 올라오면서 맥점이 오는 그런 구간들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종목이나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이제 이런 것도 있어. 어제 같은 경우에 이 샌즈랩을 이렇게 잡았는데 이 하방 추세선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뉴스가 나오는 거, 이런 거를 좀 잘 잡아야 돼요, 실제로.
그래야지 하루만 해도 돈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벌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최근에 나왔던 센즈랩, 모니터랩 역시나 지금 제가 그어둔 이 하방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어제 상한가가 나왔고, 자, 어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제 다 상한가로 직행을 했어요. 자, 지금 이것도 보세요. 지금 이게 모니터랩인데 4,600원이면 여기서 추천드렸다고. 이런 시세 초입에서 딱 매수를 하면 단기간에도 사실 수익이 날 수 있어. 제가 우리 공부방에서 그런 걸 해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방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같은 경우에 꿈비. 자, 제가 오늘 이거 꿈비를 봤는데, 자, 꿈비가 딱 이 세력 돌파 지점에 있어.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무료 추천주를 드리면서 차트를 이렇게 우리 공부방에서 그려드린 거야. 자, 지금 꿈비 볼까요? 자, 꿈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점에 있어서 실제로 이래요. 지금 이 차트가. 자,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하방 추세선이 약간 조금 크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뚫고 나와서 이게 뚫어지면 정말 상한가를 오늘도 갈 수 있어요. 꿈비가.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이 구간을 뚫어내는 순간 이게 장기 조정이 추세를 전환해서 항상 이렇게 장기 조정하다가 크게 나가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알테오젠 같은 기업들도 우리가 앞에 보시면 정말 이 장기 조정을 보세요. 자, 장기 조정이 이런 하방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지점을 항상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야. 장기 추세선을 뚫으면서 사실 여기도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 근데 여기를 조금 이렇게 디테일하게 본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단 이런 식으로 봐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여기도 지금 거의 ten bagger. 그러니까 즉 개인들이 너무 많이 매수에 가담해서 고점을 형성한 종목들은 조금 시간이 지나고 이런 패턴이 형성돼. 아, 여기가 하방 추세선이구나. 여기를 돌파할 때 맥점이구나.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 구간을 쭉 와서 돌파를 할 때 실제로 맥점이잖아. 그러면서 거래량이 실리잖아. 그러니까 알테오젠을 제가 이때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린 거고, 이때에 하방 추세선을 깨고 올라올 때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자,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오늘도 이 경남스틸도 좀 추천을 드렸는데, 자, 어디 있지?
자, 이삭 엔지니어링도 봐봐. 이렇게 터진다고 제가 이런 걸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항상 우리가 매매할 때 꼭 음봉에서 털리는 거야. 근데 이거 보면 왜 내가 팔면 꼭 다시 올라가서 손해를 보는 경향이 우리 개인들이 많죠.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그래. 자, 이렇게 터진다고 올라갈 때 산 사람들이 다 팔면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서 올려 터져버린다고. 이것도 삼각수렴이잖아. 자, 제가 삼각수렴 이렇게 나온다 그랬어요? 아니야. 이렇게 나온다 그랬어. 왜냐면 각도가 가팔라지니까. 이런 걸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참 이런 게 사실 퍼지면 또 세력이 패턴을 조금씩 바꿔요. 그렇기 때문에 또 바뀌어. 자, 매물, 자, 이것도 봐봐요. 여기 지금 제가 이거 공부방에서는 다 적어드렸는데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거 모르잖아. 자, 여기 봐봐. 이 공부방 들어와서 이런 거 보세요. 자, 이 급등이 나왔어. 예를 들어. 자, 보여드릴게. 강의를 해드리는 거야. 자, 이 매물대를 항상 돌파를 할 때 급등이 나와. 그럼 급등할 때 개인들이 따라 탄다고. 그럼 이것들이 매물이 되어 나온다고. 언제든지 급등이라는 것이 나오면 반드시 내려온다고 생각해야 돼. 왜? 팔기 시작하니까. 가격적으로 여기서 산 사람들은 여기서 조금 조금씩 내려오면 팔게 된다고. 자, 그러면 팔게 되면, 왜냐면 이 매물대에서도 기다리고 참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올라갔는데 또 내려오면 급해서 팔게 된다고. 다시 여기 오는 건 아닐까 이러면서. 그러면 급등이 나오게 되면 어디서 자리를 잡는지 봐야 돼. 여기서 잡았다고 바로 들어가는 거 아니라 그랬어. 그 다음부터 상당 기간 저점을 잡아내는 기간 조정을 거치는 거야. 자, 여기 봐봐요. 여기서 사면 안 되는 이유가 또 떨어질 수가 있다고. 근데 여기 왔어. 사실 이거 올릴 때 쉽게 잡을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걸 이렇게 봤다면, 여기보다 높네. 여기보다 높네. 쌍바닥을 자리를 잡았네. 그리고 여기 매물이 형성되어 있는 거를 돌파를 했어. 자, 돌파하고 지지반등 패턴을 이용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패턴이 변형이 된다고. 지지 반등할 때 크게 간다 그랬죠, 제가. 항상 대시세 갈 때 그냥 쭉 대시세 가기도 하지만 꼭 고점 매물에 걸려서 반등, 지지 반등할 때 크게 가는 부분이 있다고. 자, 여러분들 제 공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해요. 오늘도 굉장히 추천주 지금 많이 나가서 자, 오늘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볼 때 항상 저 필옵틱스, 오늘 필옵틱스도 그렇죠. 필옵틱스도 봐봐요. 이 지금 돌파 지점 있죠. 이거는 박스권 지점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는 여기 다음 매물대로 도전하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아야지 되는데, 필옵틱스도 오늘 제가 공부방에 교육 다 해드렸다. 필옵틱스 보세요. 필옵틱스 차트 교육을 다 해드렸다고. 이런 지점을 이렇게 지금 저점이 올라가면서 뚫어내는 거란 말이야. 그럼 뚫어내고 나면, 자 보세요. 여기도 뚫어낼 때 강력하게 뚫어내잖아. 이 자리가 어디냐면 지금 여러분들 이거예요. 이 자리예요. 강력하게 뚫어낸다고, 이 자리를. 이 자리를 강력하게 뚫어냈죠. 그러면 여기에 탄 사람들이 매물이야. 또 떨어진다고. 그럼 지금 바로 산다고 이렇게 올라갈까? 이때 샀으면 이걸 보고 있다가 다시 한번 자리를 잡는 자리 와야 돼. 자, 이러다가 언제 바닥 잡을지 몰라요. 패턴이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급등 이후에 이 뒤를 추적 관찰해야지 이 종목을 먹는 거예요. 자, 어제도 그랬잖아. 제가 링크제니시스. 링크제니시스 이것도 제가 어제 상한가를 보낸 추천주예요. 링크제니시스. 자, 이거 보세요. 어제 제가 1월 16일 DS경제 무료 추천주 하하하 그랬죠. 자, 이 링크제니시스 어제 오전에 10시에 드린 거야. 자, 이게 딱 그래. 이것도 지금 이게 저점이 올라가면서 각도가 이렇게 가팔라지면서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어. 자, 그럼 급등이 나왔으면 조정이 있어. 조정이 있는데, 자, 이 조정이라는 것을 지금 각도가 이렇게 됐네. 자, 안 뺀다는 거잖아. 자, 그리고 여기에 매물을 형성된 걸 올렸지. 근데 이거는 어제 보내겠다고 작정해서 받아낸 이 수급 패턴을 봐야 돼. 이거 받아냈기 때문에 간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엔 어디냐? 이걸 뚫고 내려올 수 있어, 실제로. 자, 봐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지금 지지해서 이거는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야. 주가를 올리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를 뚫으면서. 자, 그런데 그 다음엔 어떻게 돼? 이 모든 것이 조정의 시작이 되는 거야. 왜 마지막 급등은 안정되게 아우 패턴이 나온다가 아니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시간이 지나서 상승을 하는 걸 봐야 돼요. 근데 일봉을 보면, 여러분 봐봐. 일봉을 보면 딱 그러잖아. 이 저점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급등이 나오잖아. 일봉까지를 다 봐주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주식을 잘 하려면 이런 패턴들을 잘 알아야 되는데 정말 개인들이 주식하기가 정말 어렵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 교육을 해드리려고 이걸 적어놨어요. 왜 필옵틱스가 1등주예요? 이제 유리기판으로 실적이 나오게 되거든. 재무제표의 실적이 유리기판 쪽 매출이 찍힌다? 그렇다면 말이 달라지죠. 이제부터는 2차전지처럼 양극재 매출이 재무제표에 찍힐 때처럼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대시세가 나오는 이놈이 있다면 양삼에 성공을 했으니까 항상 왜 필옵틱스뿐 아니라 SKC 같이 얘기를 해드릴까? 자, 필옵틱스 차트 한번 보면 이러죠. SKC를 같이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결국 필옵틱스는 SKC한테 납품을 하니까, 하이닉스가 한미반도체가 하이닉스에 납품을 하죠. 그러니까 하이닉스 가면 한미반도체 같이 가는 거야. 그럼 테크윙은 뭐야? 테크윙은 검사 장비 하이닉스로 가니까 SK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가면 한미반도체도 올라가는 것이고 테크윙도 올라가는 것이에요. 이거는 그냥 당연한 거야. 왜? 이 흐름이 있잖아. 하이닉스가 올라가면 저들도 많이 팔았겠다. 저기 전방산업을 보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공급을 해주니까 당연한 거지. 지금 시장 분위기가요, AI 물결이 확장됐을 뿐이에요. 지금 이 시장 분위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게 그거예요. 미국 대 중국의 AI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 이 AI를 하기 위해서 엔비디아의 AI 칩이 필요한 것이고 B100, B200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이 AI 칩을 만들기 위해서 하이닉스의 HBM 반도체가 필요한 것이고, AI는 소프트웨어일 뿐이고 하드웨어가 되는 것이 양자 컴퓨터나 로봇인 것이에요. 자, 이 하드웨어가 뭐 양자 컴퓨터는 소프트웨어도 될 수 있고 하드웨어도 될 수 있지만 결국은 AI를 조종할 수 있는 어떤 큰 시스템이란 말이야. 이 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이 데이터 센터 산업인 것이고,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관련돼서 우리나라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뭐 하이닉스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열을 식히는 거, GST 이런 것들도 이제 상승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그랬죠. 항상 이 바닥에서 뭔가 빼꼼 튀어나오면 봐야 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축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때 당시에 빼꼼 했어. 빼꼼. 어떻게? 빼꼼. 여기 봐봐. 빼꼼 하니까 이게 터졌잖아. 자, 이런 빼꼼 나오면 눈여겨봐야 돼. 자, 여러분들 오늘 올랐던 이 LS 에코에너지 봐봐요. 자, 여기 한번 이렇게 볼게요. 지금 이렇게 터졌죠. 자, 근데 여기도 보시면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를 쭉 이어보면 여기 빼꼼해. 빼꼼. 쌍빼꼼이야. 쌍빼꼼 팡이야. 그러니까 빼꼼 올라오면 이거는 다음을 위해 준비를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 가온전선도 올라올 때 좀 약간 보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 가온전선도 지금 이렇게 와서 그렇지만 여기 매물대가 있잖아. 여기 매물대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빼꼼 했어. 그럼 여기 이제 또 터져, 가온전선도. 그러니까 이게 계속 가는 거예요. 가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잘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 가지 패턴들을 알아야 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려고 빼꼼 이러고 있는 건데 결국은 이런 것들이 다 터진다고. 자, 오늘 뭐 꿈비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이 결국은 여기 빼꼼 하는 거야 지금. 또 터진다고. 자, 여러분들 주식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필옵틱스 이런 거 다 제가 언제 추천드렸을까? 자, 여러분들 깜짝 놀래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이런 것들 벌써 50% 한 달 만에 수익을 내드렸어. 자, 보세요. 필옵틱스 2만원에 추천드렸는데 3만원을 돌파했잖아. 50%가 넘는 수익을 한 달 만에 냈다고. 얼마나 이런 거 먹는 거예요. 자, SKC 11만원에 추천드렸어. 자, SKC 어때? SKC 16만 7,900원. 거의 17만원에 육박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11만 7,000원 뭐 어디야? 자, 이 12월 18일 여기다. 요 빼꼼 할 때 추천드리니까 조금 있다가 폭등을 해버리잖아. 어때요, 여러분들? 탕 올라가 버리잖아. 필옵틱스도 12월 18일 날 제가 다 추천을 드렸다면 이게 또 2만원 여기에서 추천드렸겠지. 여기서 살 때 상승을 했어. 조금 기다리다 보면 뻥 가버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저기 공부방에 오시면 이런 거를 계속해서 어떻게 주식을 잡는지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차트 교육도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 그리고 올라가면 또 내려오고 이런 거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과학적인 차트를 두식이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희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정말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주에 또 웃는 얼굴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